안녕하세요, 홀리샷의 김대원 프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롱아이언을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일단 롱아이언을 잘 못 치시는 분들은 숏아이언도 못 치지 않으실 거예요. 숏아이언은 잘 맞는데 이제 어, 미들 아이언부터 시작해서 롱아이언, 유틸리티, 우드, 드라이버부터 계속 이제 공이 안 맞기 시작하죠. 이제 구질은 대부분 슬라이스 구질이 나올 거고요. 오늘은 그 이유와 어떻게 롱아이언을 잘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숏아이언과 롱아이언의 다른 어, 점은 바로 이 공간입니다. 공간이 숏아이언은 롱아이언에 비해 가깝게 서 있기 때문에 타격의 방식 자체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느낌의 스윙을 했을 때 공이 잘 맞지만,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제 롱아이언부터 더 이제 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저희가 공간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, 똑같이 내려 찍는 형식의 타격 방식을 사용했을 때는 공이 잘 맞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많이 찍혀 맞고 미스컨택도 나오고 큰 슬라이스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가 조금 더 이 클럽이 수평으로 완만하게 저희가 타격을 해줘야, 이 공간을 만들어서 타격을 해줘야 이 롱아이언이 잘 맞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어, 오늘은 제가 실제로 선수 시절 때 했었던 연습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저희 몸의 거리를 최대한 멀리 섰습니다. 최대한 이 공간감을 느끼면서 스윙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때 포인트는 정말 멀리 서야 된다는 거예요. 정말 멀리 이 볼이 멀어진다는 느낌이어야 돼요. 공이 멀어지면 저희가 자연스럽게 상체가 숙여지고 채를 뿌리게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쪽에 공과 저희 몸과의 사이에 있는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 앞쪽으로 휘둘러지는 이런 스윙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 다음에 점점 이 스윙이 조금씩 어, 감이 익혀져 간다 라고 하시면 본인에게 맞는 거리감을 어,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처음에는 이렇게 멀리 쓰시다가 점점 이 느낌이 어, 느껴진다 라고 하면 조금 조금씩 앞으로 가, 가지고, 또 너무 가까워지면 분명 또 비슷한 느낌이 나올 겁니다. 그러면 또 멀어지고, 이러면서 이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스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최대한 멀리 쓰고, 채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스윙이 아니라 수평으로 회전이 되면서 앞쪽으로 헤드가 휘둘러진다는 느낌으로 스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질문 있어요.
네.
그러면 왜 계속 멀리 서지 않고 조금씩 앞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?
어, 또 반대의 상황이 될 수 있잖아요. 저희가 이제 이게 너무 심해지면 이 어느 정도 적정선을 저희가 맞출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점점 가까이 서주면서 밸런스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골프는, 골프 스윙에서는 항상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것보다는 그 양쪽의 밸런스가 잘 맞춰진 스윙이 저희는 보통 좋은 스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먼 게 너무 잘 맞는다고 해서 또 너무 멀어지다 보면 정말 점점 더 멀어질 겁니다. 치우치게 돼요. 그렇게 되면 또 반대로 나쁜 스윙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걸 항상 밸런스를 잘 조정을 하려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이제 멀리서 연습하는 거는 이 공간감을 느끼기 위해서고, 그 공간감을 다 느꼈는데 잘 맞아서 계속 치다 보면 어쨌든 내가 저 멀리 있는 공을 치다 보니까 스피드도 낼 수 없고 계속 어느 순간 치, 치우쳐지는 밸런스를 낼 수 있다.
그렇죠. 음. 그렇죠. 음. 그렇죠. 또 그 안에서의 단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조심하셔서 연습하시고 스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이 롱아이언이 왜 안 맞는지 또 어떻게 하면 잘 맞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사실 모든 어, 클럽이 다 다른 스윙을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. 같은 스윙을 하되 좀 저희가 이 공간을 잘 활용해서 어, 약간은 다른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홀리샷의 김대원 프로였습니다. 여러분 모두 홀리샷 하세요!